실제로 보면 이게 삶 자체가 많이 힘들어져 있고 또 정신적으로 건강하지 않으신 분들이 주변에 있는 게 사실입니다. 혹시 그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정신적으로 조금 더 건강해질 수 있고 내 삶을 잘 지켜나갈 수 있는 어떤 팁, 이게 뭐 길게는 말씀하시기 어렵겠지만 짧게라도 어떻게 하면 이 어려움을 좀 타개할 수 있을까 하는 걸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떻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저는 이제 정신적 고통이나 고난을 조금 더 긍정적인 측면에서 바라보는 시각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어, 실제 고난의 과정, 이것이 참된 인간이 되는 과정이다라고 이제 괴테가 말을 했었는데요. 어, 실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겪게 되는 정신적 고통은 때로는 피할 수 없는 것들이고, 또 이런 고통을 통해서 사실은 어, 교훈을 얻고 또 자신을 더 단련하는 그런 기회로 삼는 것들이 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어, 주변 사람들로부터 이제 갈등이 있거나 또는 주변 사람부터 크게 실망하거나 상처를 받거나, 아, 이럴 때, 아, 왜 나만 이런 일이 생기나, 어, 나 세상을 원망하고 주변 사람들을 탓하는 그런 태도를 하는 것보다는, 아, 내가 너무 주변 사람들에게 과도한 기대를 갖게 된 것은 아닌지, 또는 어, 세상에서는 현실적으로는 아, 이런 식의 관계가 냉정한 현실이 아닌가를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어, 세상과 나와의 관계를 다시 한번 돌아보는 것들이 오히려 이제 정신적 건강을 이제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또 세상에서는 내가 기대했던 거와는 달리 흔히 이런 일들이 생겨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어, 나 자신을 좀 돌아보고 어, 내가 스스로 너무 과도하게 다른 사람한테 기대했던 것은 아닌지, 또는 세상과 나의 관계에 있어서는 항상 내 기대대로 되지 않는 것들이 너무 당연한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세상과 나와의 관계를 다시 한번 재정립하는 기회로 삼는 것들이 오히려 이런 고통을 갖다가 합리적으로 극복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또한 이 우리가 보통 이제 병원에 가게 되면 지능검사를 보통 하게 되는데요. 어, 보통 우리가 지능검사라고 하는 것들은 이제 언어적 지능과 또는 수학적 지능, 이 두 가지를 그 사람의 지능으로 표현하게 되지만, 실제 가트너라는 학자는 인간에게는 굉장히 다양한 분야의 지능이 있게 되고 그것들이 삶 속에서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데요. 대표적으로 이제 손흥민 같은 축구 선수는 사실 운동 지능이 뭐 매우 뛰어난 그런 선수죠. 아마 그 선수가 꼭 수학적 지능이 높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김광석 같은 가수들은 인간의 어떤 감성들을 그 남들에게, 사람들에게 공감을 얻게끔 음악으로 표현할 수 있는 아주 천재적인 그런 분이었을 것 같고요. 어, 현대 사회에서 저는 가장 중요한 기능은, 아, 재능, 아, 지능은 어떤 자기네 생각과 마음을 조절할 줄 아는 그런 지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바로 이런 지능이라는 것은 때때로 이제 생각이 앞서가서 또 괴롭고 또는 너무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또 그걸로 인해서 감정이 격앙되기도 하고 그럴 때 그런 상태를 자기가 스스로 잘 조절할 수 아는 그런 능력들을 말하게 되는데, 이런 것들은 후천적인 노력을 통해서 충분히 어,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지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소크라테스가 한 말이 있죠. 나는 배부른 돼지가 되기보다는 어, 고통받는 인간이 되고 싶다라고 했는데요. 사실은 바로 이 고통받는 것들이라는 게 그런 여러 가지 현실 속에서 생겨나고 있는 것들을 고통 속에서 그것을 잘 해석하고 그것을 적절히 잘 어, 객관적으로 받아들일 줄 아는 능력을 말하는 것 같은데, 저는 이 현대사회에서 인간 사이에 많은 스트레스가 있는 현대인들에게는 어떤 어려운 상황이 생길 때마다 그 상황을 너무 어, 앞서가거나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거나 극단적인 생각으로 어, 반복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는 좀 냉정하고 또 중립적이고 그런 객관적인 판단을 시시각각 때에 맞춰서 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을 갖다 키우는 게 현대에서 정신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정말 정신건강을 유지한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가 뭐 이성적으로 잘 조절하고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일이긴 한데 정말 막상 이게 닥쳤을 때 얼-, 얼마나 참 고통스러워하는 것들이 참 힘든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참 어려울 것 같고요. 실제로 그럼 우리 가족들 중에서 내가 이렇게 정신적으로 고통받는 자녀들이 있고, 그다음에 우리 뭐 실제로 병을 앓고 있는 분들이 있는데 내가 가족이라면 그들에게 어떤 도움을 좀 줄 수 있을 것 같으실까요?
어, 참 매 순간순간 이게 시험에 든 그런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마음은 내가 그 사람을 좀 진정으로 도와주고 싶고 뭔가 격려해주고 싶지는 하지만 그것을 이제 언어적으로 표현하는 과정에서는 또 약간 또 다른 차원의 문제들이 생겨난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어, 누가 매우 슬퍼하고 있을 때 아, 괜찮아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그 사람이 볼 때는 아, 저 사람이 나를 위로해 주는구나 생각할 수 있지만 어, 제가 내가 갖고 있는 그런 문제, 상황이 뭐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오히려 이제 갈등이 생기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주변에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그분에게 적절한 조언을 해주는 것은 꼭 필요한 일이긴 하지만 오히려 때로는 이제 역효과가 날 수 있는 그런 시험에 노출된 상황이기 때문에 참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네.
특히 심각한 마음의 상처를 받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어 뭔가 조언을 해주는 것들이 때때로 이제 오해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상대방의 상태에 맞춰서 뭔가 이렇게 위로의 말을 해주는 것들은 항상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보면 저는 첫 번째 그 사람 곁에 있어주는 것, 그냥 그 사람을 지지해 준다는 것, 어, 이 정도 수준으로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어, 그분을 이제 지지를 해줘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또 그분과 이제 대화를 하면서, 어, 그분의 느끼고 있는 마음의 상처의 정도나 고통 이런 것들을, 어, 보면서 매우 신중하게 한마디 한마디 이어나가야 되는데, 아무래도 그분 스스로 고통받고 있는 분이 스스로 자기를 표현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들이 가장, 어, 어, 치료의 시작이 아닌가라고 생각해 봅니다.
네, 정말 이렇게 가족들 입장에서 너무 안타까워서 무엇인가 이렇게 해봐라 하고 조언도 하고 하는데 사실 잘 먹히지 않는다는 것이 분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근데 정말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잘 머물고 있고 함께하고 지지하는 것이 가장 뭐 첫걸음이 될 수 있다. 섣부른 조언은 오히려 상처를 더 힘들게 만들 수도 있다라는 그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